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진도 나갈게요. 계속. 자, 여기 가로 사 번 제조 활동과의 관련성에 의한 분류. 음. 자, 여기는 뭐 페이지는 안 적어 드릴게요. 왜냐면 저랑 같이 하나, 한 문제밖에 없어요. 예. 자, 보시면 자, 여기서 여러분들 제조 활동은 공장에서 하는 거죠. 어, 그래서 공장에서 발생한 원가를 그냥 제조 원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어. 그래서 공장에서 발생한 원가를 제조 원가라고 하는데 시험에 가끔씩 계산 문제 진짜 많이 물어보거든요. 다음 중 제조 원가는 얼마인가 이렇게 물어볼 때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제조 원가는 공장에서 발생한 원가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문제 못 풀 수 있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외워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공장에서 발생한 원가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눈다라고 했죠. 첫 번째, 직접 재료비. 어떤 제품에 얼마의 재료가 투입됐는지 알 수 있는 거. 그다음에 직접 노무비. 어떤 제품에 얼마의 노동력이 예, 투입됐는지. 인건비 나가는 거죠, 엄밀히 얘기하면. 예. 그게 직접 노무비. 예. 그 다음에 제조간접비. 우리가 공통적으로 발생을 했기 때문에 추적할 수 없는 거. 맞죠? 어, 추적할 수 없는 제조간접비. 이 세 개를 구해서 더하세요. 이 말이에요. 제조원가는 얼마인가 이렇게 물어보면 반드시 외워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가로 이 번 비제조원가는 이름에서 비자 들어가잖아요. 그럼 공장에서 발생하지 않은 거 찾으시면 돼요. 그렇죠? 어. 자, 그럼 요거와 관련된 게요. 어디 가주시냐면 교재 어, 삼백십구 페이지. 자, 삼백십구 페이지에 구 번입니다. 구 번. 구 번이에요. 어. 그래서 공장에서 발생한 것도 알고 계셔야 되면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간접비. 어, 얘네들을 제조원가라고 한다. 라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요.
음. 일단 여러분들 혹시 몇 번인지 찾아, 찾으셨어요? 몇 번이니까 가끔씩 이거 일 번도 답 맞지 않나요? 원재료 운반하는 거 공장인데? 아니죠, 여러분들. 차량의 처분 손실이죠, 핵심이. 됐죠? 어, 그래서 동그라미 일 번이든 동그라미 이 번이든 이걸 유형자산 처분 손실이라고 하죠. 유형자산 처분 손실은 성격이 뭐예요? 영, 영업의 비용, 영업의 비용. 맞죠? 어, 그냥 비용이 아니라 영업의 비용이니까 손익계산서로 가요, 여러분들. 맞죠? 어, 직접 재료비, 직접 노비, 제조간접비 해당이 안 되죠, 여러분들. 어, 그래서 일 번이 틀린 거예요. 그렇죠? 어. 그리고 이 번하고 사 번은 왜 틀렸냐면 이건 공장에서 발생한 게 아니죠. 영업부니까 본사 거. 이해되세요? 어. 그래서 동그라미 삼 번이 답이죠. 동그라미 삼 번 뭐예요? 생산부 건물 경비원의 인건비는 요거는 제조간접비죠, 여러분들. 공통비. 맞죠? 어, 그럼 직제, 직노, 재간 이쪽에 속하니까 삼 번이 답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어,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우리 공장에서 발생한 걸 따로 작성하는 서식이 있거든요. 거기에 손익계산서는 없어요. 손익계산서는 본사 쪽에서 하는 거예요. 공장 만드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만들기만 하지 뭐 우리가 매출 이런 거 일으키지 않죠. 되세요? 어, 그래서 손익계산서는 본사 쪽에서 작성해요, 여러분들. 실제로. 자, 됐습니다. 자, 계속 이어서 나갈게요. 자, 이제 가로 오 번 의사결정과 관련된 분류. 자, 얘까지 하면 이제 종합적으로 시험에 출제를 다 물어봅니다. 자, 보시면 자, 여기는 뭐냐면 나의 의사결정에 영향을 주는 원가를 우리가 관련돼 있다라고 해서 관련 원가다라고 지칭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나의 의사결정에 영향을 주지 않은 건 관련 없다라고 해서 비관련 원가다라고 불러요. 일단 말문제 대비하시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시험에는 관련 원가, 비관련 원가를요, 이 두 가지 가지고 일반적으로 줘요. 매몰 원가, 기회비용 이렇게 두 가지. 이 중에서 하나는 들어보셨을걸요? 그죠? 기회비용은 많이 듣는 표현이죠? 일상생활에서. 맞죠? 기회비용이 얼마다 이런 말 쓰잖아요, 여러분들. 쓰지 않나요? 그 아마 사회 시간에도 배우, 배우실 텐데 기회비용이다라고 해가지고 뭐냐면 여러분들이 학원에 오셔가지고 세 시간 수업 들으시죠? 맞죠? 어, 그래서 포기하신 게 뭐예요? 주무시는 거. <laughs> 그죠? 저도 아침 일어날 때 아, 수업 없으면 꿀잠 잘 텐데 알람 한 삼십 개 맞춰놓고.
진짜 못 일어날까봐 삼십 개만 주무고. 아, 짜증나 갑자기 좀. 예. 맞죠? 어, 아니면은 만약에 일을 하신다. 맞죠? 일을 포기했다? 그, 뭐 그럴 수도 있죠, 여러분들. 어, 그러면 내가 만약에 잠을, 맞아, 그런 거 따지잖아요. 막 가치 같은 거. 돈으로 환산하죠. 사람이 자본주의니까. 그래서 내가 잠을 세 시간 동안 학원에 있지 않고 잠을 잤더라면 한 십이만 원 정도의 가치가 있을 텐데 이렇게 가정할게요. 알죠? 어. 또는 여러분들이 그 세 시간 동안 일을 하셨다면 뭐 예를 들어서 한 팔만 원의 가치가 있대요. 그렇죠? 어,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둘 중에 아, 잠 잤으면 되게 좋았을 텐데 일 말고 일하면 팔만 원인데 잠을 세 시간 동안 잤다라면 십이만 원이잖아요. 맞죠? 어, 그러면 하, 잠자면 되게 좋았을 텐데 학원 가야지 뭐 어쩔 수 없지. 맞죠? 어, 그럼 십이만 원을 포기하고 오신 거죠, 여러분들. 가치로 따지면. 맞죠? 어, 그걸 우리가 기회비용이다 라고 불러요. 여기 있죠? 우리가 여기 포기한 거죠? 맞죠? 어, 포기한 것 중에서 나한테 효익이 가장 큰 거. 그러니까 우리 회계는 가치를 이익으로 돌려버리잖아요. 맞죠? 어, 그래서 똑같은 말이에요. 기회비용. 우리가 알고 있는 기회비용하고 회계에서의 기회비용은 같은 말인데 단지 가치를 이익이 가장 큰 걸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맞죠? 어, 이걸 시험에 어떻게 장난을 치냐면 기회비용은 평균값이다. 막 이렇게. 아니면 최소값이다. 이렇게. 최소값이 아니죠. 최대라면 최대. 그렇죠? 어, 그리고 기회비용은 분명히 내가 의사 학원에 올 때 생각은 하고 온 거죠, 여러분. 아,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고려를 한 거니까 얘는 관련 원가다라고 해요. 아셨죠? 이렇게? 음. 자, 근데 이제 매몰 원가는 뭐냐면 매몰 원가. 이건 시험에 나왔던 사례 가지고 들게요. 예, 예전 이렇게 했어. 뭐냐면, 자, 우리 그 시험에서 이렇게 나왔었어요. 자, 내가 이번에 원래는 요리 학원을 다녔어. 요리 학원을. 시험에 실제로 나왔던 문구예요. 어. 자, 요리 학원에 다녀서 한 이백만 원 정도 썼대요. 학원 다니면서 요리 재료도 매입하고 어, 이백만 원 썼는데 예, 요리를 너무 못해. 요리는 내 그 적성이 아닌 것 같아. 그렇죠? 어, 적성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학원에 갈 건지 아니면 온라인으로 그냥 직접 강의를 들을 건지를 선택하고자 한다. 음, 미친놈이죠, 그거. 그죠? 어, 왜 이쪽으로 오려고 할까? <laughs> 그죠? 여기는 한번 들어오면 빠져나갈 구멍이 좀 약간 없어요, 여러분들. 회계 세법 이쪽 들어오잖아요. 어, 들어올 때는 우리 마음대로인데 나갈 때는 좀 약간 은근히 예, 좀 구멍이 없어요. 이쪽이 은근히 이쪽으로 좀 관련된 직종으로 좀 가게 되더라고요. 한번 오면, 어, 오시게 되면. 그러면 당연히 지금 내가 하고자 하는 의사결정은 회계하고 세법 쪽 하는 거잖아요. 온라인 들을까? 아니면 직강 들을까? 그렇죠? 어, 그랬을 때 우리가 나의 의사결정에 영향을 주지 않는 건 과거에 요리하느라고 쓴 이백만 원이죠, 여러분들. 그렇죠? 그 이백만 원을 여기 원가회계에선 매몰 원가다라고 불러요. 참 안 나올 것 같죠? 더럽게 많이 내요, 매몰 원가. 알죠? 어. 근데 우리가 매몰이라는 말을 써요, 안 써요? 일상생활에서.
어, 써요. 그죠? 어디서 써요, 주로? 특히 최근에 튀르키예 지진. 그래서 사람이 매몰돼 있어요. 구조해주세요. 이런 말 쓰잖아요, 여러분들. 그 매몰이에요. 근데 지금은 사람이 아니라 의사결정 쪽이잖아요. 그럼 의사결정이 매몰돼 있다라는 걸 영향 준다, 안 준다? 안 주죠. 의사결정이 뚝 떨어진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럼 의사결정이 매몰됐다라는 건 의사결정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관련 원가다라는 걸 일단 먼저 챙기셔야 돼요. 아셨죠? 안 나올 것 같아요. 시험 많이 낸다니까요, 여러분들. 나오는 파트가 정해져 있어요. 원가회계는 진짜. 어, 거기만 공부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원가회계는 진짜. 지금은 그지 같겠지만 나중에 얘가 효자예요, 여러분. 가성비가 제일 좋거든요. 예. 자, 여기서 여기 있죠? 근데 이제 정의할 게 정의. 예. 자, 매몰 원가는 과거에 했던 의사결정이에요. 과거에 했던 의사결정 때문에 이미 발생했어. 그래서 지금 내가 무언가를 선택할 때 회수할 수 없어요. 알죠? 그걸 매몰원가다라고 불러요. 그렇죠? 어, 그럼 매몰원가는 매몰에서 착안하시면 비관련인 거예요. 되, 되시겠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얘랑 관련된 문제 풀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했던 걸 종합적으로 물어보는 문제는 많이 출제했어요. 어, 그래서 어디로 가시냐면 일단 구십삼 페이지. 구십삼 페이지 종합적으로 물어본 문제가 네 문제나 있어요. 자, 구십삼 페이지 이 번 원가의 분류 있죠? 그죠? 어, 원가의 분류. 구십삼 페이지 이 번 원가의 분류에다가요, 네 개 적어주시는 거 네 개. 자, 특별 백 회 구. 그 다음에 백일 회 십이. 백일 회 십이. 음. 그 다음에 특별 백이 회 구. 특별 백이 회 구. 음. 그 다음에 백사 회 십. 다시 한번 특별 백 회 구, 백일 회 십이, 특별 백이 회 구, 백사 회 십. 얘네들은 원가의 분류를 포괄적으로 다 물어본 거예요. 음. 자, 그럼 이 중에서 여러분들 하나를 풀죠. 어, 어디로 가주시냐면, 어, 여기 있네. 예, 여러분 삼백삼십육 페이지. 삼백삼십육. 자, 삼백삼십육 페이지 구 번이에요, 구 번. 삼백삼십육 페이지 구 번.
음. 몇 번일까요? 음, 그것도 삼 번이 삼 번. 네. 자, 일단 동그라미 일 번도 엄밀히, 엄밀히 동그라미 일 번도 애매한 게 원래 발생 형태에 따라서 뭐 재료비 이렇게 구분, 재료비, 노무비, 어, 그 다음에 제조경비 이렇게 구분한다라고 해요, 원래는. 그래서 동그라미 일 번이 좀 애매하긴 한데, 동그라미, 왜냐하면 우리가 재료비, 변동비도 있고 그러니까, 어, 그래서 동그라미 일 번은 애매하게 맞거나 틀리는데 동그라미 삼 번이 워낙 틀렸어요. 왜냐면 우리가 직접 재료비하고 직접 노무비를 합쳐서 무슨 원가다라고 해요? 그렇죠. 기초 원가 또는 기본 원가라고 하죠. 어, 그래서 가공 원가나 전환 원가, 동그라미 삼 번이 맞는 답이 되려면 직접 노무비와 제조 간접비라고 해야 돼요. 그렇죠? 어, 그래야 삼 번이 맞아요. 그래서 삼 번 땡. 예. 그 다음에 이 번은 추적 가능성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 어떤 제품에 얼마가 개별적으로 들어가는지 알 수 있냐, 추적 가능하다. 그게 직접비. 그렇죠? 어, 어떤 제품에 얼마가 개별적으로 들어갔는지 추적 불가능하다. 그건 간접비. 그렇죠? 어, 그래서 맞는 표현입니다. 동그라미 이 번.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사 번 맞죠? 여기 우리 고정비잖아요. 고정비. 음, 고정비면 총 원가가 비, 우리가 일정하죠. 일정. 어디 있어? 잠깐만요. 조업도의 변동에 비례해서 맞죠? 총 원가 일정. 그죠? 어, 그래서 맞는 거 이렇게. 음. 자, 그 다음에 또 어디 가주시냐면 삼백칠십구 페이지. 삼백칠십구. 네, 삼백칠십구 페이지에 십이 번. 음, 몇 번일까요? 삼백칠십구 페이지 십이 번. 이거 좀 쉽죠? 그렇죠. 매몰원가죠, 여기? 여기 과거의 의사결정과 관련해서 이미 발생했기 때문에 현재 의사결정에 관련 없는 거. 요거 우리가 비관련 원가 중에 매몰원가. 그렇죠? 어, 그러니까 원가회계는 여러분들 잘 나오는 동네만 잘 외우시면 네, 네 문제 다 맞아요. 이론, 이론이요. 세무 이급 가시면 다섯 문제 나오거든, 또. 페이지가 적은데. 적은데 이론에서 다섯 문제면 진짜 괜찮아요, 여러분들. 왜냐면 이론에서 합격률 자주지 많이 되, 되는 거, 되거든요, 실제로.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세무 이 급하고 차이는 십 퍼센트밖에 없어요. 원가회계가요. 회계 일 급이랑. 그러니까 여기서 잘 해두시면 여러분 실제로 한 다섯, 나중에 세무 이 급 가셔도 다섯 문제 중에 네 문제는 맞아요. 회계 일 급이랑 같이 똑같이 나오면 다 맞고. 자, 됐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 시험에서 실기용, 실기하고 또